또 내려가지고 낚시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어우, 이거 올려야 되겠어. 안 터져라 제발. 다 올라와라. 올거리 한번 해보자. 다 지났어요? 안 왔으면 안 왔어요? 다 왔죠? 올려요. 다 왔으면 이제 한번 또 들어가고. 아, 걸렸어, 걸렸어. 천천히 올려, 천천히. 내 거랑 많이 탔어. 내 거 살살 올려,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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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봐.
뭘 걸려? 아까 안 걸려.
아, 내 거랑 걸렸어.
손가락 걸렸네.
어?
앞에 거랑 걸렸네.
앞에 거랑 걸렸어? 형 천천히 올려. 많이 탔어. 아, 저것도 부러질라 그랬나? 이것도 부러질라 그래요, 낚싯대가. 아, 날씨도 좋고 바다 날씨가 끝내주고 있습니다. 아. 몇 메다 남았어요? 형이 다 올려 그냥. 저쪽이 많이 탔지? 내 거 많이 탔는데요. 형한테 다 갔을 것 같아. 형이 10마리 들고 찍어. <laughs> 인생이. 천천히 감아요. 천천히 감아. 천천히. 다 떨어지겠어.
올라온다.
<laughs> 우럭 보세요. 몇 마리인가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? 일곱? 일곱?
7마리요? 와.
여덟 마리가 여덟 마리.
형님, 그 저기 내 거 돌에 그냥 일단은 다 올려가지고 채비 하나 바꾸게 그냥 올려버려요, 형님. 그냥 그거 언제 그거 하고 있어. 뽕돌만 빼고 형님. 야, 한번 쭉 올려봐요. 쭉 올려봐요, 쭉. 와, 진짜 끝내준다, 끝내줘.
선생님 거 저 걷어버리죠. 저는 끝에 거.
또.